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회사 당장 그만두라며 강요하는 시누이 때문에 골치 아픈 새댁입니다. 저는 연애는 좋지만 아직 결혼은 이르다고 생각하는 아직 20대인 여자로서 지금 현재 남편과 연애를 1년 넘게 하면서 결혼하자고 하는 남편의 말을 무시한 채 연애를 이어가고 있었어요. 결혼하게 되면 그래도 남자에 비해 여자가 일적으로 손해를 많이 볼 것 같다는 생각이 있기도 해서 회사를 좀 더 열심히 다니고 즐거며 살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도 여전히 다니고 있는 회사가 결혼 전부터 다니던 회사인데 제가 취업하기 전부터 다니고 싶었던 회사이고 어렵게 들어가기도 했거든요. 게다가 회사에서 만난 동료들이 전부 다 좋은 사람들이라 다른 회사로 이직하게 되면 이렇게 좋은 사람들 만나기 힘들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입장을 고스란히 남편에게 말하니 절대 회사 일에 대해선 터치하지 않겠다며 아이는 천천히 가져도 되니까 저와 함께 신혼을 즐기고 싶다고 달콤한 말들로 저를 꼬시더니 결국 그 말에 넘어가게 되었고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지금 제 상황에서 드는 생각은 아직 남편과 혼인신고를 안 하길 잘했다는 겁니다. 일단 제가 화병이 생길 것 같은 일을 몇 가지 추려서 말해보자면 먼저 결혼하겠다고 허락을 구하기 위해 시댁에 찾아가게 되었고 처음 보는 제가 있는 자리인데 제대로 된 밥상을 차려주시지 않고 그냥 김치찌개랑 밥 한 공기 그리고 참이슬 한 병이 전부였어요. 가뜩이나 술을 좋아하지 않아서 술이 있는 것부터 별로였고요. 그렇게 김치찌개 하나로 밥을 먹고서 그 자리에서 저보고 소주 한 병 다 마시라고 하시는데 지금도 생각해보면 시어머니가 저한테 왜 그랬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가요. 지금에서야 안 사실이지만 그때 시아버님은 제가 집으로 온다는 말을 듣고 빨리 제대로 밥상 차리라고 말했는데 시어머니가 끝까지 싫다고 우겼다고 하네요. 그때 결혼 안 하겠다고 말했어야 했는데 엄청 후회가 되네요. 저는 흠잡하기 싫어서 혼수 예단 야무지게 다 했고 그래도 며느리인데 나름 잘하겠다고 매일매일 안부 전화를 하고 용돈도 챙길 능력이 되기도 해서 시부모님에게 용돈을 드리기도 했어요. 남편과 제가 회사 일로 인해서 결혼식을 올리고 한 달 뒤에 신혼여행을 세부로 가기로 했었는데 그때 저보다 한 살이 어린 시누이가 한 번도 해외여행 안 가봤다며 저희를 따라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다행히 개념을 챙기고 있었던 남편을 절대 안 된다고 따라갈 곳이 없어서 신혼여행을 따라가냐며 강력하게 거부를 한 덕분에 시누이를 떼놓고 여행을 갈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사소하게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있었는데 최근에 제가 참다 참다 같이 못 살겠다고 말했던 적이 있었어요. 남편과 결혼 준비를 하면서 약속했던 부분이 바로 회사에 관한 일. 결혼하고 나서 아이는 최소 3년 이후에 만들고 혼인신고도 그때 하기로 했었어요. 처음에는 강력하게 안 된다며 혼인신고는 꼭 해야겠다고 말했지만 그러면 절대 결혼하지 않을 거란 말에 결국 수긍했던 남편은 거기다 아이를 가지기 전까지는 절대 회사 일로 절대 터치하지 않기로 약속했답니다.
임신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회사에 지장을 주기도 하고 제 안위와 몸에 무리를 주기도 해서 저와 제 몸을 지키고자 임신하면 제가 알아서 회사 휴직한다고 말하기도 했고 회사에 3년 이상은 더 다녀야지만 복직할 때 좀 더 저에게 유리하게 작용되는 일도 있기에 결혼해도 최소 3년 이상은 안 가지겠다고 말했던 거였어요. 그렇게 남편과 약속한 부분이 있는데 그걸 싹 무시하고 시어머니도 아무 말 안 하는 문제를 시누이가 꼬투리를 잡지 시작했어요. 시누이가 하는 말이 얼마나 기가 차던지. 오빠가 돈 못 버는 것도 아닌데 여자가 회사에 집착해요? 누가 봐도 우리 오빠가 돈 더 많이 버는 것 같은데? 라는 말을 하는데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사실 제대로 따지고 보면 제가 남편보다 1.5배 이상은 돈 많이 벌고 굳이 따지면 제가 경력이 더 많고 직업도 남편보다 잘났으면 더 잘났어요. 세상 물정 하나도 모르는 시누이가 입이 뚫렸다고 막말하니까 정말 어이없었죠. 그리고 어느 날은 저보고 갑자기 일을 그만두라고 집에서 밥 먹는 자리에서 말하더라고요. 그런 말을 하자마자 남편은 너가 뭔데 그런 소리를 입 밖으로 내뺄냐 며 제 눈치를 보기도 했고 시어머니를 슬쩍 보니까 제가 일을 그만뒀으면 하는 눈치더라고요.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한마음인 것 같은데 그걸 시누이가 시어머니 대신에 말하는 것 같았고요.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도 똑똑히 들으라고 싫어요. 아닥기 라고 단호하게 말했고 간결한 제 대답에 살짝 화가 났는지 왜 싫냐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누이와 같이 흥분하지 않고 차분하게 남편과 결혼할 때 약속한 게 있어요. 그건 회사 문제인데 결혼하고 바로 회사 그만두라는 소리 할 거면 결혼 안 하겠다고요. 제 말을 듣자마자 시어머니도 약간 화가 났는지 시어머니 앞에서 못하는 말이 없다며 시누이보다 더 화가 난 듯한 리액션을 보였어요. 그리고 입에 있는 음식물이 다 튀기면서 말하는데 얼마나 짜증나던지 시아버지는 옆에서 우리가 며느리 일까지 간섭하는 게 아니라며 말리시는데 그런 아버님 말들 모두 무시하고 시누이랑 어머님이 똑같은 말을 반복했어요. 저는 절대 일 그만두지 못하겠다 말해도 그만두라고 당장에 가져가고 말하는데 너무 열받고 거의 끝에선 남편도 어머니처럼 일 그냥 그만두면 안 되겠냐고 말을 바꾸는데 시댁은 몰라도 약속한 남편까지 그런 말을 하니까 결국 저는 화가 나서 밥상머리 앞에서 결국 숟가락을 내려놓고 회사 그만둘 바에 어머니 남편이랑 이혼하겠다고? 아니 이혼할 것도 없이 혼인신고도 안 해서 남편이 짐 싸고 나가면 될 것 같네요 어머니라고 말하고 저는 그대로 집에 왔어요. 그리고 저 먼저 집에 가자마자 남편 짐을 차곡차곡 싸놓고 시어머니랑 시누이한테 전화 오는 거 싹 무시했어요. 다음 날이 돼서야 남편이 집에 들어왔는데 저한테 처음에는 우리 엄마한테 무슨 짓이냐고 화를 내기도 했지만 뒤늦게서야 저한테 울면서 매달리더라고요. 절대 헤어지지 못하겠다고. 그래서 저는 짐 들고 나가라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사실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친정에서 해주신 집이고 가구들은 이제까지 결혼자금으로 모아둔 돈으로 산 거라고 남편이 제대로 해온 게 하나도 없어요.
남편이 사실 이럴 때 백수로 오래 살았기에 돈을 제대로 모아둔 게 하나도 없고 쥐꼬리만큼 결혼자금이라고 모아둔 돈을 그냥 저보고 가지고 있더라고 맡겨놨거든요. 그나마 일하면서 월급 몽땅 저한테 줘서 그거 믿고 참고 살았는데 아무것도 가진 거 없고 불거라곤 외모밖에 없는 남자랑 결혼해서는 안 됐다는 걸 후회하고 있네요. 남편과 시댁에겐 티내지 않았지만 저보다 나이 많은 남자가 이제야 사회생활을 하고 모아둔 돈도 없어서 여자에게 기대고 사는 거 아니라고 친정엄마가 반대했는데 아빠는 우리가 도와줄 능력이 되는데 좋아서 하는 결혼시키자고 허락을 해주신 거였어요. 남편과 시댁에겐 티내지 않았지만 저보다 나이 많은 남자가 이제야 사회생활을 하고 모아둔 돈도 없어서 여자에게 기대고 사는 거 아니라고 친정엄마가 반대했는데 아빠는 우리가 도와줄 능력이 되는데 좋아서 하는 결혼시키자고 허락을 해주신 거였어요. 집 비밀번호도 바꾼 상태라 남편이 간혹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오고자 하는데 그럴 때면 제가 신고하겠다고 강하게 말하기도 하고 가끔 시어머니가 제 회사 점심시간 이용해서 찾아오곤 하는데 이혼하지 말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자기 아들한테 그런 몰상식한 행동을 할 수 있냐고 화를 내시는데 그런 한 시어머니를 보고 더욱 합칠 마음이 생기자가 않아요. 계속 회사 일이 방해될 정도로 점심시간에 찾아오고 전화도 수십 통을 하길래 신어머니한테 저는 혼수해단 모조리 다 해갔는데 남편은 해준 게 하나도 없으니 받을 건 다 받고 끝내야겠다며 문자를 날리고 지금 남편 쪽에다 받아야 할 돈에 대해 계산하고 있어요. 저도 나를 야무지게 한다고 했지만 연애할 당시에 콩깍지가 껴있어서 남편의 능력을 신경 쓰지 않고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이번 기회로 아무리 남자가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그의 가족까지 신경 쓰고 알아본 다음에 결혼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남자와 헤어지고 나서 당분간은 남자 만날 생각 전혀 들지가 않네요. 결혼 생활을 오래 한 건 아니지만 그동안 결혼하겠다고 사용한 돈과 감정 그리고 시간 너무 아깝단 생각이 자면서도 불쑥불쑥 들어요. 저보다 나이 많은 언니들이 결혼 최대한 늦게 하는 게 좋다고 했는데 그 말을 무시한 제가 잘못하고 지금도 그런 언니들처럼 결혼 안 한 친구들에게 최대한 결혼을 늦게 하라고 강조하고 다니며 조언 아닌 조언을 하기도 한답니다. 제 행동에 아직도 시댁에선 난리를 치고 있는 상황이고 그나마 저와 말이 통했던 아버님은 미안하다는 전화 한 통이 전부이기도 했어요. 결혼 하나로 살면서 힘든 일들을 많이 한꺼번에 겪게 되면서 회사에 대한 애정이 더 늘어만겠네요. 앞으로 남자 보는 눈을 키우고 앞으로 함께 살아갈 동반자를 제대로 만날 생각이기도 하고 당분간 연애는 잠시 쉬도록 하고자 열심히 일에 집중하고 있어요. 역시 저는 연애하는 것보단 회사에 집중하는 게 적성에 맞다는 걸 뼈저리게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답니다. 그 정도로 값지면 값지고 더럽다고 하면 더러운 경험을 겪게 되어서 인생에 대한 따끔한 교훈을 얻기도 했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사연을 듣고 어떤 생각들을 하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